여러분 안녕하세요. 인간은 아름다운 악기를 자기 내면에 다 품고 있다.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저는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악기를 가졌다고 해서 악기가 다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으면 좋으련만 또 그렇지도 않죠. 말하자면 그 악기를 지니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인간에게는 그 잠재성을 품고 있다는 겁니다. 잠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성장할 가능성, 그리고 그 싹이 돋아날 가능성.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렇게 딱 고정된 실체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것이 어느 방향으로든지 싹이 틀 수 있는 그런 무한한 가능성과 자유의 그 어떤 상태를 품고 있다. 이런 말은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우리가 동물을 이야기할 적에 그 어류, 또 양서류, 파충류, 조류, 또 포유류, 포유류 안에 인간도 포함되죠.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 지렁이가 됐던 곤충이 됐던 그게 새던 또는 코끼리건 고래이건 사람이건 이 모든 생명체들이 생긴 건 다 달라요. 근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 이게 배아 시절에는 다 똑같이 정말 이 생명체가 무엇이 될지를 배아 시절에는 전혀 모릅니다. 이게 지렁이가 될 건지 새가 될 건지 코끼리가 될 건지 이게 사람이 될 건지 배아 상태에서는 전혀 알 수가 없죠. 근데 그 배아가 자라나면서 머리 부분 생기고 목이 생기고 또 이렇게 가슴, 몸통, 다리 이렇게 자라면서 그 꼬리 부분까지 체절들이 이렇게 생겨나지 않습니까? 자, 모든 생명은 배아 단계에서 다 똑같은데 정말 뭐가 될지 모르는, 똑같은데 그 단계에서 도대체 무엇이 이 생명들이 다른 모양으로 보이게 할까? 일단 그 사람은 보면 이렇게 목이 생겨나고 그다음 머리 생겨나고 목 생기고, 예, 그리고 이제 가슴, 허리, 다리 이렇게 생기잖아요. 근데 오징어나 문어 같은 두족, 이 두 종류들은 몸통이 먼저 생기죠. 그리고 몸통 밑에 머리가 있고 그 머리 밑에 다리가 막 매달려, 다리가 있습니다.
배아 상태일 때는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나올지를 아무도 모르잖아요. 만약에 인간이 머리가 이게 아니라 몸통이 먼저 있고 몸통 아래 머리 달리고 그 밑에 다리가 있다면 이건 사람이라는 말할 수 없죠. 자, 신체가 생겨나는 것은 엄연한 순서가 있다는 겁니다. 예. 우리 자신이 몸뚱이가 생겨나는 거, 이거 어떻게 생겨나지? 이런 궁금증 혹시 있어 본 적 있나요? 그냥 엄마 태 안에 입태되면 그냥 생겨나, 이렇게 보통 <laughs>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신체의 각 부위를 만드는 것을 혹수 유전자라고 합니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1995년에 독일의 과학자와 미국의 과학자 두 사람이 공동으로 연구해서 공동 노벨상을 받은 그 연구 결과이죠. 그러니까 이 초파리 실험을 통해 가지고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생명체든지 간에 그 신체 각 부위마다 담당하는 유전자들이 이미 순서대로 다 배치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초파리에서 발견되어진 8개의 혹수 유전자. 이 8개의 혹수 유전자가 모든 동물에게 공통적으로 다 들어있다는 거죠. 어쨌든 동물은 혹수 유전자 덕분에 오차 없이 일정한 순서에 따라서 몸이 구성돼요. 근데 인간은 그 초파리의 혹수 유전자 8개에서 같은 것을 4덩어리를 복사를 합니다. 우리 뭐 책도 복사하고 노트 복사하고 복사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복사를 해요. 그래서 4개의 복사를 더 하니까 총 몇 개인가요? 4, 8, 2, 32, 30, 32이죠. 근데 거기에 또 특별한 것이 더 붙어서 인간은 총 39개의 혹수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39개의 그 혹수 유전자가 이 신체를 전부 구성하고 있는 거죠. 39개가. 그 증일아함경에 보면 부처님께서 발아 상태에 있는 생명에 대해 그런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어떤 생명체가 그 어미의 뱃속에 입태를 하게 될 때 태 안에 들어가면 점차 이제 언유, 마치 우유가 얼은 것 같은 언우유 같은, 예, 그런 게 이제 바로 그 상태가 모든 생명에 다 똑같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게 우무버섯처럼, 그 다음 단계가 우무버섯처럼 우물우물하다는 거죠. 우물우물해지는 그런 버섯처럼, 우무버섯처럼, 우무가사리라 그래야 되나 뭐 그런 거 아시죠? 예. 그런 상태에 이렇게 있다가 그 다음 단계에서 이제 형상을 갖춰. 그러면서 이제 머리, 몸 생겨나고 점차 뭐 손, 발, 그리고 뭐 터럭, 그리고 손톱, 발톱까지 이렇게 쭉 생겨나요.
그러니까 인간은 39개의 혹수 유전자가 90분마다 이 체절이 1시간 30분이니까 90분 간격으로 하나의 체절이 탄생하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요게 딱딱 48시간 동안 만들어집니다. 48시간 동안 머리, 목, 가슴, 허리, 뭐 엉덩이 이렇게 순서대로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이 체절들이 서로 뒤섞이지도 않고요. 아주 분명하게 구분되어져서 나중에 그 이 손가락, 손톱, 발톱까지 이르잖아요. 그러면 새끼 손톱, 엄지 손톱 크기, 넓이 다 다르죠, 사이즈가. 이것 가지고 혹수 유전자 안에서 전부 다 정확하게 딱딱딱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배아 상태일 때는 콩알 만한 것, 콩알 한 알 딱 있는 것처럼 모든 생명이 다 같았는데 끝에 가서 어떤 생명이 될 것인지 이 차이가 나게 하는 것이 바로 혹수 유전자다. 오늘 이 강의에서 요거 하나만 그냥 물고 가시면 됩니다. 따라가시면 됩니다. 근데 그것도 초파리에서 인간까지 차이가 나는 것. 왜 저거는 파리이고 왜 이거는 지렁이고 왜 이거는 코끼리고 저건 사람이냐는 거예요. 배아 상태에서는 똑같은 혹수 유전자가. 이건 바로 시간의 차이입니다. 타이밍. 기다림의 시간. 그 기다림의 시간에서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인간은 1시간 30분마다 한 덩어리씩 체절이 딱딱 각 체절에 필요한 유전자가 순서대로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척추를 형성을 하죠. 그러니까 신체 각 부위에 뒤섞이거나 뭐 이게 엉망으로 엉기는 일이 없는 거예요. 시간에 맞추어서 기계가 돌아가듯이 그렇게 착착 생겨나는데 이게 무려 6억 년 동안이나, 6억 년 동안 아주 정교하게 맞춰왔다는 사실이 너무 놀랍습니다. 혹수 유전자 이야기도 이야기지만 다만 배아 때는 모든 생명체가 다 같은데 혹수 유전자 안에 잠재되어 있는 그 무엇이 타이밍에 맞춰서 발화하면서 각 신체 부위를 만들어내고 그래서 그것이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 어떤 생명체가 될 것인지를 결정짓듯이 우리의 마음 안에도 그런 잠재적 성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중아함경에 보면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갓난아이가 갓 태어났는데 누워있잖아요. 갓 태어나서 이제 누워있는데 누워만 있는 갓난아이에게는 내 몸이다라고 하는 의식이 없다.
갓난아이가 드러누워서 이게 내 몸이야, 이걸 의식하겠냐는 거예요. 그런 의식 없다. 그처럼 갓난아이가 어떻게 내 몸이라고 하는 견해를 일으킬 수 있겠느냐. 그렇지만 내 몸이라는 견해를 일으킬 성향은 갓난아이 속에 잠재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를 얘기를 하셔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아무것도 모르는 갓난아이는 관념이라고 하는 게 없다. 근데 어떻게 그 갓난아이가 관념과 같은 그런 복잡한 생각을 일으킬 수 있겠느냐. 하지만 관념과 같은 복잡한 생각을 일으킬 성향을 갓난아이에게도 잠재되어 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갓난아이에게 도덕이라고 하는 그런 의식은 없다. 갓난아이가 의례나 전통이나 관습이나 이런 것에 집착심을 일으키겠느냐. 하지만 의례나 관습에 매달리는 성향은 갓난아이에게 잠재되어 있다. 네 번째가 갓난아이는 관능적인 쾌락은 모른다. 그런데 어떻게 갓난아이가 관능적인 그런 쾌락을 추구하겠느냐. 하지만 관능적 쾌락에 집착하는 성향은 갓난아이에게 잠재되어 있다. 다섯 번째가 갓난아이에게 나라고 하는 생각이 있으면 너라고 하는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타인, 남들이라고 하는 중생상, 남들이라고 하는 중생상인 그런 의식은 없다. 갓난아이에게. 그런데 어떻게 남들에게 적대감을 갖고 미움을 가질 수 있겠느냐. 그런데 적대감이라고 하는 감정의 성향이 갓난아이에게 잠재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이게 중아함경에 말씀하신 겁니다. 혹수 유전자는 코끼리나 사자나 고양이나 개나 모두에게 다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생명들은 자신의 근데 규격화되어진 그 모습대로, 그 청사진대로 살아갑니다. 그렇죠? 코끼리는 코끼리의 모습대로, 사자는 사자 모습대로, 자기 청사진대로 살아갑니다. 근데 인간은 다른 동물에게 없는 의식과 언어, 그 의식과 언어의 차원을 통해서 변화할 수 있는 거죠. 얼마든지 다른 존재로 상승도 할 수 있고 하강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일 수도 있고 사람 이상일 수도 있고 사람 이하일 수도 있다. 근데 무엇이? 바로 마음 씀씀이나 생각과 행동. 그 사람의 마음 씀씀이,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그 행동들. 이게 사람일 수도 있고 사람 이상일 수도 있고 사람 이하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러한 잠재성이 활짝 꽃피어나면 완전한 인간이 되겠죠. 바로 붓다 같은 분.
우리 모두는 이미 깨달은 붓다이지만 까마득히 기억을 다 까먹고 스스로 중생인 줄 알잖아요. 이 중생인 줄 알고 머물러 있는 상태를 씨앗 상태라고 합니다. 아까 부처님께서 중아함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린아이에게 무슨 내 몸이라는 게 있고 관념이라는 것이 있고 도덕이라는 게 있고 쾌락이라는 게 있고 무슨 적대감이라는 게 있겠느냐. 근데 그게 다 잠재되어 있다 갓난아이에게도 라고 했듯이 그 말씀을 빌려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갓난아이가 감각을 제어한다거나 식사를 절제한다거나 항상 깨어있다거나 하는 것은 모르죠. 그렇지만 그 어린아이 속에 그런 성향은 있을 수 있죠. 성향이 있죠. 잠재되어 있죠. 갓난아이에게 인내심이니 뭐 참다운 사람이 된다느니 뭐 이런 건 알지 못해요. 그렇지만 갓난아이에게 그런 성향이 잠재되어 있죠. 또 갓난아이가 뭐 남을 돕는다, 사회적으로 유익한 행동을 한다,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알지 못해요. 하지만 그 갓난아이 속에 그런 성향이 잠재되어 있죠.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렇듯이 상처를 내가 입었다. 상처를 입었다고 해서 또다시 상처를 입을까 봐 두려워하고 마음의 문을 닫고 상대방과 대화도 하지 아니하고 활동을 하지 않는다면 씨앗 속에 있는, 씨앗 껍질 속에 있는 것과 같은 거라는 거죠. 그 잠재성은 실현되지 않는 겁니다. 그냥 껍질로만 있는 거예요. 예. 물론 씨앗 속에 갇혀 있으면 위험하진 않죠. 예, 그리고 껍질이 보호해 주니까 안전하긴 할 거예요. 하지만 씨앗이 싹을 틔우려면 세상과 부딪혀야 되지 않겠어요? 어려움이나 어떤 강한 저항을 받지 않으면 씨앗은 눈을 뜰 수 없어요. 우리가 먹는 감이니 배, 사과 뭐 이런 거 다 씨앗이 있듯이. 그리고 또 뭐 외국에서 들어오는 뭐 우리나라에서도 하지만 망고, 뭐 파파야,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에 이제 기후가 달라져 가지고 이런 열대지방 과일들이 우리나라에서 다 농사를 짓더라고요. 근데 그 파파야라고 하는 과일 보셨죠? 그 속에 보면 마치 올챙이 알, 개구리 알처럼 그냥 엄청난 양의 그 씨앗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것이 전부 다 싹을 틔우느냐? 아닙니다. 제가 이제 가끔 북한산에 이렇게 산행할 때가 있는데 가을에 도토리, 거기가 도토리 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도토리가 막 떨어져 있는데 그 도토리가 떨어졌다고 전부 상수리 나무 되지 않습니다. 어떤 것은 상수리 나무가 될 수 있고 어떤 것은 완전히 그냥 씨앗 상태로만 그냥 머물 수도 있죠. 자신을 희생하여 나누어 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씨앗이 싹 튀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우리 자신의 존재가 남한테 무시당할까 봐 내가 먼저 소리 지르거나 또 내지는 자신감 없어서 막 움츠러들거나 햇빛을 향해 나오지 않고 어둠 속에 숨어 있다. 그건 난 그냥 씨앗 상태에 있는 거죠. 근데 말이에요. 자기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를 한번 보세요. 보면 내 자신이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내게 불쾌하고 불편하게 한다. 그럴 때 그런 유형의 사람들을 보면 하는 스타일이 거의 비슷하게 대하죠. 말이나 행동이나 태도와 표정을 거의 비스무리하게 대할 때가 많습니다. 이거는 씨앗 상태에 있는 겁니다. 내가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같은 형식으로 매번 대한다. 같은 형식의 말이 나가고 있다. 그건 다 씨앗 상태에 있는 거죠. 그 사람 만나다 보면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 만날 때 있잖아요. 가족 사이에서도 말이 통하지 않아서 얼마나 애를 먹습니까? 근데 이게 가만히 살펴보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같은 스타일로 대하니까 이게 반복이 되니까 계속 나는 씨앗 속에 있는 거예요. 그 제가 아는 행자님 한 분이 상대가 이제 뭐 선배 스님이 그 행자님한테 뭘 일러줘야 될 게 있잖아요. 그럼 그걸 일러줄 때 막 화사하게 웃으면서 행자님 이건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러면 좋겠죠. 근데 그 상대방의 입장에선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 표정 생긴 대로 행자님 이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좀 그렇게 표정을 굳혀서 하면 그만 무섭대요. 무섭고 두렵다는 생각 때문에 상대방의 얼굴을 마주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상대방의 얼굴을 마주보지 못하니까 항상 피하죠. 도망가고 피하고 그 사람이 가까이 올까 봐 계속 도망가는 거예요. 이건 씨앗 상태에 있는 겁니다. 내가 상대를 이미 대면했는데 대면한 상대하고 내가 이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전혀 내가 훈련하지 아니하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형식으로 저 사람이 나를 대해줬으면 좋겠어. 웃으면서 친절하게 아유 행자님 이건 이렇게 하세요. 행자님 요건 요렇게 하는 거예요. 염불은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주면 좋겠지만 세상은 내가 원하는 형식으로 돌아가지 않잖아요. 내 우주는 내 맘대로 할 수 있지만 타인의 우주는 그들이 알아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상대방의 타인의 우주가 내가 원하는 형식으로 해주지 않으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마음의 문을 닫고 그냥 두려워해. 그냥 무서워해요. 무조건 그냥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피하다 보니까 피하는 행동과 도망가는 행동은 씨앗 상태에 있는 거예요. 용기를 내서 상대방하고 내가 적응을 해가야 돼. 용기를 내서 상대방과 적응을 해가야지만이 씨앗에서 내가 이게 뭐 싹을 틔울 거 아니겠습니까?
자신이 원하는 사람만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게 당연한 거고 당연한 이치잖아요. 근데 우리는 왜 씨앗 상태에 머물까? 이 세상의 모든 대상들이 내가 원하는 형식의 사람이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싫은 사람도 많고 못마땅한 사람도 <laughs> 많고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다 인간이 아니에요. 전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 존재가 어떤 사람인지 정말 모릅니다. 몇 마디 주워들은 정보를 갖고 어떻게 우리가 그 사람 평가할 수 있을까요? 부부 사이에도 그렇지 않나요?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정말 온전히 알 수 있나요? 자기 자신이 자기도 모르는데 내 마음 나도 몰라라는 노래까지 다 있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아무리 자기하고 피와 살을 나누었다 해도 그 자식이 내가 온전히 알 수 있던가요? 모릅니다. 그럼 알지 못하는 대상과는 어떻게 관계를 맺으면서 환경을 만들어가면서 씨앗이 발화를 해야 할까요? 내 방식으로 도망가는 식으로는 결코 씨앗 상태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건 안전한 것 같지만 안전을 가장한, 안전한 것 같고 위험하지 않은 것 같지만 사실은 그냥 그 속에 잠들어 있는 거예요. 영원히 잠들어 있는 상태가 행복일까요? 어떤 식으로든지 비비적거리고 나와서 이 씨앗을 싹 틔워서 눈 떠봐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사람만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 이치를 이해하는 것. 그 이치를 이해하는 것이 바로 싹 틔우는 겁니다. 왜 우리가 씨앗을 하나 심으면 이제 봄이 되니까 제가 이제 20여 년 전에 이렇게 제 있는 공간에 야생화 그 씨앗을 제가 다 심어갖고 지금 벌써 이제 봄이 되니까 이 옥잠화 그것도 씨앗이 요만큼 뾰족 나왔어요. 제가 하루 한 번씩 나가서 보거든요. 그리고 이제 돌단풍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 야생화들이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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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처럼 내밀어요. 그러면 이게 흙도 알맞아야 하고 햇빛도 알맞아야 되고 바람, 공기, 모든 환경 조건이 다 맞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게 눈을 내밀 거 아니겠어요? 싹 틔울 거 아니에요. 근데 인간에게 있어서 그런 적당한 환경이라는 건 뭘까요? 이 적당한 환경이라고 하는 게 내가 원하는 형식대로 되어지는 게 적당한 환경이 아니거든요. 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싹을 틔우는 적당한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그가 인상을 쓰고 있는 것도 알맞은 적당한 발화를 시켜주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인상을 쓰면서 말하거나 눈을 치켜뜨면서 하거나 이게 전부 다 환경이에요. 싹을 틔우기 위한 게 다 환경입니다.
그 농사 짓는 농부가 그랬다잖아요. 신이시여, 신에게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농사를 짓는데 햇빛도 알맞게 내려주시고 태풍 좀 오지 않게 해주시고 비바람 알맞게 해주시고 막 이렇게 해서 바람도 순풍이 그냥 항 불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내가 좀 1년 동안 농사 좀 잘 짓게 해달라. 그러니까 그냥 변화무쌍한 날씨 다 필요 없고 안전한 날씨만 좀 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신이 그래 한번 들어줄게 들어줬어요. 농사를 지었어요. 아주 알맞은 햇빛과 바람과 물과 막 너무나 순일한 그런 날씨가 계속됐어요. 농사를 지어서 결과 수확을 거두는데 쭉정이밖에 없는 거예요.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요. 사람 관계에서 우리가 싹을 틔운다라고 하는 환경이 되어준다는 건 내 안에 알맹이, 제가 아까 시작할 때에 우리 인간은 모두 자기 내면에 악기를 가지고 있다 했어요. 그 악기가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그 나무로 악기를 만들잖아요. 콘트라베이스가 됐던 첼로가 됐던 바이올린이 됐던 비올라가 됐던 기타가 됐던. 그럴 때에 그러한 악기들이 다 자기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미 나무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어쨌건 이렇게 싹을 틔우기 위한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다 여러 조건들이 내게 환경이 되어서 싹을 틔워요. 예를 들어 지적받을까 봐 도망가. 무서워. 지적받을까 봐 긴장을 해. 그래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 더 실수를 해. 근데 보세요. 지적받을 일 있을 때 지적받고 야단 맞을 일 있을 때 야단 맞았을 때 얼마나 그 싹을 틔울 적에 그 싹이 아름다울까요? 지적받을까 봐 도망가 그 씨앗 속에 계속 들어있어요. 씨앗 속이 안전한 것 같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계속 실수를 반복합니다. <laughs> 실수를 반복하다 보니 온전해지지 않죠. 이 일을 하면서도 불만스러워, 저 일을 하면서도 불만스러워요. 제가 그 행자님에게 그랬습니다. 내가 현재 이 일을 할 땐 이 일에 주의하라. 저 일을 할 땐 저 일에 주의하라. 근데 대부분 긴장하고 지적받을까 봐 도망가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요? 이 일을 하고 있으면서 마음은 벌써 저기 동에 가 있습니다. 동에 가 있으면서 서로 가 있습니다. 동서남북으로 가니까 몸은 여기에 있는데 마음이 분산되니까 어떤가요? 에너지가 2배, 3배 들죠. 미리 지치는 거예요. 이 일도 온전치 않고 저 일도 온전치 않고 이 일에 대해서도 온전치 않으니 실수 생기고 저 일도 온전치 않으니 실수 생기고 계속 실수가 생기게 됩니다. 이 또한 싹을 틔우지 못하는 상태. 불편해야 되는 거죠. 불편해 봐야 싹을 틔우죠. 예. 실수했을 때 이건 실수야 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 아, 그게 실수구나 알고 지금 여기에 온전히 내가 지적받을 때 지적받는 순간에 집중해야 현재 여기에 있어야 내가 이 일을 완성할 수 있잖아요. 그래야 배워가잖아요. 근데 자기 자신의 행동에 전혀 변화가 오지 않는다는 걸 모르고 상대방이 그러기 때문에 나는 도망가고 피하는 거야 라고 할 땐 계속 씨앗 속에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환경, 다가오는 환경과 주위 사람들하고의 대면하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마르틴 부버가 그런 말을 했어요. 놀라워하고 찬탄하고 감탄하는 것이 천재의 핵심이다. 누군가가 무엇을 나보다 더 잘해놨어요. 그럼 시샘이 나. 씨앗 속에 있는 거죠. 나는 못했는데 저 사람이 잘했어. 그럼 그 사람이 미워요. 이 씨앗 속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나보다 더 잘했을 때 오! 와! 놀라워해. 감탄해. 찬탄을 해. 이게 천재가 되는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불교에서는 수의찬탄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게 천재가 되는 길이라는 거예요. 우둔한 사람은 어떤가요? 시샘도 하지만 빈정거리고 거부하고 배척하고 부정하죠. 다른 의견을 말하면 상대방을 무시하게 되죠. 이 또한 잠재 능력이 무한히 있지만 씨앗 상태로 그냥 머물러 있는 것밖에 안 됩니다. 장자에 보면 그런 말이 있어요. 귀로 듣지 않고 마음으로 듣는다. 귀로 듣지 않고 마음으로 듣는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마음으로 들으면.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의심하지 않아야, 내가 나를 믿어주어야 내가 나에 대해 용서도 하게 되고 나한테 대해서 관대함도 생기고 나에 대해 이해도 하게 되거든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심하지 않아야 상대방에 대해서 용서도 하게 되고 관대하게 되고 이해도 하게 되거든요. 예. 그럴 때 싹이 튼다는 거죠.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해보자면 상대방이 경직된 표정으로 말한다고 해서 나한테 다 해가 되는 것도 아니고 상대방이 웃으면서 부드러운 표정으로 말한다 해서 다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 기름지고 온화한 기후에서 쭉쭉 뻗어 올라간 나무들, 1년 만에 쭉쭉 뻗고 2년 만에 쭉쭉 뻗어 올라가는 나무들로는 악기를 못 만듭니다. 야자수 나무로 악기 만들 수 있던가요, 여러분? 높은 고지대에 최악의 아주 악조건 그런 상태에서 자라난 나무들은 나이테가 쫀쫀해서 바늘 하나 꽂을 자리가 없습니다. 아주 탱글탱글하죠. 쫀득쫀득해서요. 아주 짱짱합니다. 그런 짱짱한 나무들이라야지만이 그 짱짱한 나무가 되는 데는 굉장히 고통과 어려운 환경을 이겨낸 거거든요. 그런 나무로 가지고 베어서 악기를 만듭니다. 그럴 때 그 악기에서 얼마나 아름다운 소리가 나고 그 소리가 감동을 주나요.
그러한 사람 관계, 예를 들어 사람 관계를 할 때 너무 편안하기만 한 사람, 불편함이 하나도 없어, 편안하고 익숙해, 그런 사람하고는 별로 관계 발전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인간관계가 너무 종잡을 수 없는 사람이어서도 안 됩니다. 상대가 볼 때 너무 종잡을 수가 없어. 그리고 사람이 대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리고 너무 사람이 복잡해. 이것도 안 되는 겁니다. 너무 편안해도, 너무 익숙해도, 너무 종잡을 수 없어도, 또 너무 어려워도 너무 복잡해도 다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관계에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낸다는 게 균형입니다. 그래서 거문고 줄을 고르듯 하라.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내면에 어떤 성향도 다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잠재되어 있는 성향을 줄 고르듯이, 거문고 줄을 고르듯이 균형을 맞추는 것. 그 균형 맞추는 삶은 본인이 책임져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책임져야 될 사명도 있고 의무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는 인간은 모든 사람이 각자 악기 하나씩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 악기로 얼마만큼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는가? 그건 잠재적 성향의 씨앗을 발아해서 그것이 움트게 하고 움이 터야 가지도 나고 꽃도 피고 열매도 맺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이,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의 악기를, 내 악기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의 선율을 낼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고 살아가야 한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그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